사용하지 않는 분들이라도 지난 몇 달간 iPhone에 대한 이런저런 얘기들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아이티 강국이라는 대한민국에서 휴대폰 하나에 왜 이렇게 흥분하고 말들이 많을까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불고 있는 iPhone 열풍은 우리를 우물 안 개구리처럼 가둬뒀던 폐쇄적인 이동통신 환경, 그리고 국내 소비자들이 그동안 얼마나 우롱당해 왔는지를 보여주는 반증일지도 모릅니다. 김병헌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김병헌 기자, iPhone이 출시된 게 작년 십일월이니까 이제 몇 달 지났는데도 아직도 iPhone과 관련된 얘기는 많이 나오고 있고요.
네. 예.
iPhone 말고도 각종 이동통신 기기나 소프트웨어들도 계속 출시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아, 저는 이런데 개인적으로 관심이 좀 있는데도 너무 빨리 변해서 따라가기가 어지러울 지경인데요.
네, 아이티 산업의 육 개월은 다른 산업에서의 삼 년과 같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산업도 급속히 변하고 기술 발전 속도도 빠르다는 말일 텐데요. iPhone을 내놓고 큰 성공을 거둔 애플사는 올 들어서 아이패드라는 새로운 제품을 선보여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물론 애플의 독주를 막으려는 국내 기업들의 반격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I became a Marine for the hardship. I told myself I can pass any test a man can pass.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영화 아바타. 화려한 입체 영상과 뛰어난 상상력으로 볼거리의 극치를 만들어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영화 속엔 갖가지 미래의 과학기술들이 등장합니다.
This is why we're here. Because this village happens to be resting on the richest.
주인공에게 외계인 부족장에 대해 설명할 때 이용되는 도구, 바로 태블릿 피씨입니다.
The D N A of the natives.
태블릿은 작은 평면판을 뜻하는 것으로 간편하게 들고 다니면서 활용할 수 있는 이동형 컴퓨터를 말하는 겁니다. 지난 일월 이십팔일 애플의 씨이오 스티브 잡스는 아이패드라고 이름 붙여진 신제품을 선보였습니다.
And we'd like to show it to you today for the first time. And we call it the iPad. That's what it looks like. Very thin. Looks just like this. Just, uh,
스티브 잡스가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작품이라고 했던 아이패드. 가로 이십사, 세로 십구, 두께는 일 점 이칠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아이패드로 인터넷 검색과 이메일 보내기가 가능하고 사진, 동영상, 음악 감상은 물론이고 게임을 하고 전자책까지 볼 수 있습니다.
The iPad is the best web surfing experience, the best email experience, the best photo and movie watching experience. It's gonna change the way we do the things we do every day.
일월 말 그래미 시상식에선 미국의 한 코미디언이 아이패드를 들고 나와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I hand it to them when I Mike Cooler. And the nominees are I'm sorry, where's the list? Oh, I know. It's on my iPad.
아이패드는 실제의 모습을 드러내기 한참 전부터 전 세계 네티즌들의 뜨거운 관심을 모아왔습니다. 애플의 철저한 신비주의 마케팅에 열렬 소비자들은 아이패드의 디자인과 기능을 점치기에 바빴습니다. iPhone처럼 생겼지만 훨씬 크고 칠 인치의 넓은 화면에 노트북만큼의 성능을 가질 거라는 예상이 있었는가 하면 카메라를 이용한 영상 대화도 가능할 거라는 전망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아이패드가 공개되자 실망감도 적지 않았습니다. 한 영화에 적절히 자막을 넣어 애플을 비꼬는 동영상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So weit ist es also gekommen. Aktionen nur behindert! Ich war nie auf einer Akademie. Und doch habe ich allein, allein auf mich gestellt.
또 iPhone 네 대를 붙여 만들었다며 조롱 섞인 사진도 등장했습니다. 컴퓨터에는 있어야 할 유에스비 단자나 카메라도 없고 멀티태스킹, 즉 동시에 여러 작업을 수행하는 기능이 없는 데 대한 불만이었습니다. 국내에서도 차가운 반응이 많았습니다.
너무 좀 커갖고 휴대하기 좀 불편하고요.
다른 노트북에 비해서 실용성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요, 아이패드는 살 의향이 없어요.
하지만 긍정적인 의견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집에서는 이거 갖다가 디지털 액자로도 쓸 수도 있고요. 작아서 항상 휴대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누워서도 쓰기 편할 것 같고 마우스 없다는 점도 매력적이고요.
애플사가 아이패드로 또 한 번의 성공을 거둘지는 좀 더 지켜볼 일이지만 최근 몇 년 동안 혁신적인 제품으로 세계 아이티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것만큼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지난 이천칠 년 iPhone,
A widescreen iPod with touch controls, a revolutionary mobile phone, and a breakthrough internet communications device. These are not three separate devices. This is one device. You can pinch in and out.
또 이천팔 년에는 세계에서 가장 얇은 노트북을 들고 나왔습니다.
Let me take it out here. This is the new MacBook Air, and you can get a feel for how thin it is.
애플에 대한 반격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이번 주 스페인에서 열리고 있는 세계 최대 이동통신 전시회 엠더블유씨. 삼성전자는 iPhone에 대항할 웨이브폰을 처음 선보였습니다. 자체 개발한 바다라는 플랫폼을 장착한 이 스마트폰은 경쟁 제품보다 빠른 처리 속도와 iPhone과 비교했을 때 다섯 배 이상 밝고 선명한 화면을 자랑합니다.
웨이브는 슈퍼 아몰레드를 탑재해서 기존의 아몰레드보다 훨씬 더 고화질의 영상을 즐길 수 있고요. 삼성 앱스토어를 통해서 애플리케이션 다운로드가 가능한 삼성의 이천십 년 전략 스마트폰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손만 갖다 대면 자동차에 시동이 걸리고 자동차를 운전하는 사람의 얼굴을 확인하고 심지어 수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도 차량의 상태를 파악하고 조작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시연했습니다.
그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들이 어, 발달하게 되면 그 자동차 산업과 모바일 간의 어떤 connectivity를 요청하는 그런 시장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러나 국내 기업들만 애플에 도전장을 내고 있는 건 아닙니다. 한 여성이 여러 개의 방들이 있는 공간에 들어섭니다.
But current smartphones make you use them one at a time.
날씨를 확인하려면 날씨방을 찾아가야 하고, 지도를 확인하려면 또 다른 방문을 열어야 하고, 애플의 iPhone으로는 한 번에 한 가지 일밖에 할 수 없다는 것을 비꼬고 있는 겁니다.
In and onto the next app. And the next. What do we do now? Rarely working together. So, what do we do now? We start over with a different kind of phone that doesn't make you go in and out of apps, but lets you glance and go.
그러나 이 여성이 실내를 빠져나가 거리로 나서는 순간 새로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거리를 걸으며 친구들과 통화를 하면서 음악을 듣고 사진도 찍습니다.
A new experience that keeps your life in motion and lets you flow seamlessly through integrated hubs.
여러 가지 기능들이 강력하게 통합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Hubs that pull the stuff you want and bring it all to one place.
마이크로소프트가 올 연말쯤 내놓겠다고 하는 윈도우폰 세븐이라는 이름의 스마트폰 운영체제입니다.
This isn't the next chapter in the story of the smartphone.
We call it kind of smart design with integrated experiences, mm-hmm.
This is a
showing you kind of real time what's happening in your life in a very integrated fashion.
일본의 한 업체는 키보드와 단말기가 분리되는 휴대폰을 선보였습니다. 또 세계 휴대전화 일 위 기업인 노키아와 최고의 컴퓨터 프로세서 회사인 인텔도 휴대폰용 운영체제를 만들기 위해 합작을 결정하는 등 아이티 시장에서는 애플 대 애플의 독주를 저지하기 위한 업체들 간의 대격돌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요즘 서점에 가보니까 스마트폰을 제대로 사용하기 위한 책도 나와 있고 또 스마트폰을 위한 강좌 같은 것도 열리는 것 같은데요.
네. 예.
그만큼 iPhone에 대한 소비자들의 열기와 관심이 식지 않았다는 얘기일 텐데요.
그렇습니다.
국내에서 iPhone이 이렇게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이유, 어디서 찾아야 될까요?
네, 지금까지 해보지 못했던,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경험을 하고 있다고 사용자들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애플 제품에 왜 이렇게 열광하는지 사용자들을 만났습니다.